안녕하세요.
<laughs>
바비 인형님.
안 들려.
아니, 여자 PD님이 바비 인형 같으시다고 그러셔가지고.
그 옛날에 그거, 아, 너무 나이 차이 이게 나나?
왜요? 주주? 미미?
오늘은 안 할래. 오늘은 안 할래.
<laughs> 이정현.
이장.
옛날 노래죠, 옛날 노래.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 것 같아요. 그쵸?
아유, 아시면 더 좋죠.
네.
너무 기뻐요, 저.
왜요?
공감들 다들 안 해주셔서.
아니, 근데 날씨가 오늘은요, 꿉꿉하더라고요.
네. 네. 꿉꿉해요.
그러니까 불쾌지수가 굉장히 올라가요.
올라가죠.
네.
Up, up, up. 기분이 up돼야 되는데.
네, 차라리 막 햇빛이 쨍쨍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습도가 너무 높아서.
네. 네. 네, 맞아요.
네.
비가 와서 그런가? 또 올 게 있나?
근데 그 겨드랑이를 계속 그렇게 붙이고 계시면 더 땀이 이렇게.
네, 붙일 거예요. 아니, 본드 붙였어요.
<laughs>
<laughs> 돼지표 아시죠? 네, 그걸로 붙였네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아니, 근데 컴플렉스를 안 가지셔도 되는 게, 이게 화면, 아니, 화면은요 1.5배예요.
나중에 뛸 수 있죠? 돼지표는. 네. 안 나와요? 네. 아, 두껍게 나와요, 지금? 그래서 붙이지 말라고요?
아니, <laughs> 아니, 그러지 마시고요.
뛰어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그리고 구독. 또 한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뉴스 앵커 같고요.
뉴스 앵커들 나시 못 입잖아요, 그쵸?
이 부분은 못 봤네요, 진짜.
항상 정장들만 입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날씨를 하시는 분들도.
안 더우신가?
더우실 거예요.
<laughs> 있겠죠, 있겠죠.
<laughs> 에어컨 있겠죠. 뭐 MBC든 뭐 SBS든 다 있겠죠. 뭐.
무풍 에어컨 있겠죠, 뭐.
있겠죠. 무풍이에요. 머리는 안 날리니까.
<laughs> 아니, 머리띠 하신 모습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 거.
<laughs>
자주 하셨으면 좋겠어요, 머리띠.
뒤에를 뽕 끼웠잖아요.
그거 몰라요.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거예요, 아마.
뒤통수는 안 보이는데요, 앞에선?
그렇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네.
아,
뭐 이렇게 삭카시라 그래요. 그거를 뭐 이렇게 넣으시더라고요.
후까지.
후카시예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덮어 씌우시더라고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머리띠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업로드가 안 돼서요.
아, 너무 안 됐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해서 오늘은 띠별 공수보다는 둥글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댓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콕콕콕 콕콕콕콕콕콕콕 집어서 말씀드리려고 제가 1탄, 2탄으로 준비해봤어요.
네. 네네. <gasps> 네. 우와. 그럼 오늘은 개띠분들의 2탄입니다.
2탄! 네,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이디가 정우 남님, 정우남님.
네? 정우남님 축하드립니다.
네.
와, 로또보다도 좋아.
잘 안 보여, 눈이요.
네.
눈썹 너무 붙였나? 안 보이네. 아니, 가렸나?
<laughs>
너무 커튼으로. 죄송해요. 또 욕먹겠네요. 괜찮습니다.
인어공주 같아요, 인어공주.
<laughs> 그만하세요.
<laughs>
<laughs> 정우남님 봐드릴게요.
네.
66, 무술생, 정월달생, 연애운을 봐달라고 하셨어요.
네. 연애운.
네, 우리 정우남님.
네.
정우남님은 <clears throat> 보여진 대로 말씀드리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한궁에 살아가기 힘들다.
네. <gasps>
솥단지를 한 번 못 걸어. 두 번, 세 번 걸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줘.
솥단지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옛말인데요. 솥단지를 한 번 못 걸어. 이거는 너 결혼 한 번 못 해.
아.
두 번, 세 번 해야 돼.
<gasps>
저도 해석하기 힘들었어요.
네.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결혼하면 솥단지를 걸어요?
옛날엔 그랬나 봐요. 솥단지건에 이렇게 말씀들 하셨나 봐요.
음.
그래서 솥단지를 너 한 번은 못 걸어.
아.
두 번, 세 번은 걸어야 돼.
네네. 네.
그런데 하필 연애운을 물어보셨잖아요.
네.
마음이 너무 여리셔.
아.
그리고 정우남님의 팔자는요.
네.
팔자의 소관을 말씀드릴게요.
네.
팔자는 사실은 사주팔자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팔자라는 얘기가 원래는 무교의 것인데 약간 좀 이렇게 섞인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운세라고 말씀을 드리고 운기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운기를 말씀드리면 지역마다 집이 있으셔야 되는 분이에요.
어? 부자네요.
아니죠.
왜요?
여자의 집이 <laughs> 있어야 돼.
아, 아, 그 얘기구나.
<laughs> 여자 부자.
여자 부자네, 여자 부자.
그래서 마음을 너무 주고받지 말고 돈 관계에서 좀 떠나가라.
<laughs>
그러면 정말로 우리 정우남님을 위한 사람이, 진정한 사람이 나타난다.
네.
외롭고 고독한 팔자예요.
아,
그만큼 정우남님이 마음 한 곳을 둘 데가 어디 둘 데가 없으니까 전국구로다가 두라는 얘기예요.
네네네. 음,
그렇지만 마음이 여리신 분이기 때문에 마음 여리게 가지 말아라.
네.
그리고 돈으로 가지 말아라.
네.
그러시면 올해나 내년 초반에 좋은 인연자가 나온다.
아, 올해나 내년 초반까지는 좀 기다려 보셔야겠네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좀 되게 야물딱진 여자분이신데요. 돈 거래는 절대 하지 마세요.
돈 거래요.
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꼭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또 두 번째 분이요.
저요, 저. <laughs>
네. 선우장님. 제가 글씨를 잘 못 써요.
선,
선우장님이에요.
선우장님.
네.
네.
54세, 54살. 이상하네요. 제가 발음이 오늘따라 왜 이래? 미쳤나봐. 근데 이분은 음력 생일 뭐 이런 거 안 남겨주시고 그냥 닉네임이랑 나이 이걸로만 그냥 볼게요.
네. 네.
선우장님, 살아갈 길이 안 보입니다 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힘 좀 내보시죠.
어떻게 내요?
아, 근데 자꾸만 제가 혀가 꼬여요. 선우장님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죠?
돈도 안 돼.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아.
<gasps>
생각도 많아. 선우장님이.
네.
그러다 보면 쓰러져요, 진짜로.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네. 그래서
그런 상황이면 진짜 그럴 것 같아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사람들도 많다, 주변에. 그래서 혼자를 택했구나.
<gasps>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조금만 긍정의 힘으로 좀 가지셨으면 좋겠는데 빚더미도 좀 보여지고요.
빛.
네. 사람도 자꾸 떠나가는 게 좀 보여지고요.
<gasps>
자꾸만
계속 똑같아요.
선우장님이, 예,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 게 자꾸만 보여져요.
아, 무섭다.
힘내세요, 진짜로.
그러니까 우울증에 빠진다는 그런 얘기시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집안에 혹시라도 집안 내를 알고 계신다면 자살하신 분이 계신지요.
<gasps> 소름,
이분하고 똑같아요. 심정이 지금.
소름 끼쳐요. 소름 끼쳐.
에어컨 끌까요?
아니요. <laughs>
<laughs> 선우장님 살아갈 길이 안 자꾸만 나와요.
네. <gasps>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자살하신 분이 자꾸만 앞을 서서 선우장님을 뒤흔들어요.
<gasps>
그래서 자꾸만 금전으로도 하락이고 뭔가 자꾸 하려고 해도 막히고 우울증에도 빠지고 동굴 안으로 자꾸만 들어가요.
네.
나오세요. 나오시든지 아니면 저한테 따로 연락 주셔서 뭐라도 좀 해주세요. 그러면 해드릴게요.
어,
선우장님만큼은 뭐 초를 밝혀주세요. 예를 들어 아니면 부적을 좀 주세요. 그러면 해드릴게요.
웬일, 대박.
선우장님. 그렇게 좀 견디고 견디시다 보면 빛이 나오실 건데요.
네.
올해만큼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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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건지 살 건지 걱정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생각해서 좀 떠나보내주세요.
네네.
그리고 내 목숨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 좀 해주세요.
아, 목숨이 제일 소중하죠.
제일 소중해요. 쓰러지게 생기셨지만 그래도 내 목숨 잘 소중하다 생각하시고 잘 지키세요.
네. 우와.
그러시고 저한테 부탁하세요. 꼭 연락하셔서 아이디 닉네임 선우장입니다 라고 하셔서요.
네.
그렇지만 이걸 도용하셔서 다른 분들이 저 선우장이에요. 뭐 부적 주세요.
<laughs>
뭐 초호해 주세요 하지 마세요.
네네.
선우장님만큼만 제가 도움을 꼭 드릴게요.
선우장님이 꼭, 꼭 보시고 연락 주셨으면 좋겠네요.
약속드릴게요. 약속 드릴게요. 네, 약속 드릴게요.
네.
아, 어떡해.
꼭 보셨으면 좋겠다.
꼭 봐주세요.
네.
그리고 또 콩콩 놀이터님 봐드릴게요.
콩콩 놀이터.
네. 54살 경술생이시고요. 동지딸 생일이시고요.
네.
올해 이사 운기를 물어보셨어요. 콩콩 놀이터님, 이사가 좀 힘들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매매를 하든 매입해서 이동을 하든 아니면 좋은 자리를 내가 여기를 빠져나가서 좋은 자리로 가려고 한다면 <clears throat> 올해는 좀 지나가셔야 되고 특히나 올해 9월, 10월, 11월 달은 조금은 위험수다.
네.
사기를 당할 수 있다. 귀 닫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네.
그래서 콩콩 놀이터님 마음은 급하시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내년까지만 좀 똑똑똑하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돌다리를 두드려 보란 얘기죠?
네, 두들겨 보시고 기다려 보시면 내년에는 운기가 들어요.
네.
올해는 완전히 안 돼요. 그렇지만 9월, 10월, 11월 달에는 귀는 좀 닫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디를 이사 간다, 여기가 좋다더라 해서 돈을 넣었다든지 뭐 이렇게 선계약을 했다든지 그러다 보면 돈이 날아간다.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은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계약 절대 하시면 안 되겠네요. 선계약.
절대 안 돼요. 올해는 절대 안 돼요.
네.
네.
진짜 오방기가 신기해요.
신통방통하죠?
네네. 정말 신기하네요.
신통방통 영금아씨 할까요?
<laughs> 그러면 개띠 여러분들도 모두들 힘내시라고 더위 잘 극복하시라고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네, 개띠 여러분들 너무 침울해하고 계시지 마시고 우울해하고 계시지 마시고요. 시원하고 개운하게 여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짜증나는 일이 너무 많아도 아무리 많아도 인내하는 자만이 승리한다라는 말씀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